빨리 빨리. 아, 저리 비켜. 비켜. <laughs> 히히. 어린이 박물관에 왔어요.
야, 너무 가까이 가.
중국에서 현수 삼촌이 보내준 선물을 뜯어보고 있는 세자매예요.
아, 아원이가 뜯어봐.
어? 아, 이거 봐봐. 이렇게 포장이 돼 있어.
아, 아니, 한 번에 기회가 더 있군요.
포장이 돼 있어.
딱, 어? 포장도 예쁘네.
이 바닥에 이게 뭐지? 아,
그게 들어있나 보다, 연아.
스티커가 다 다른가? 봐봐.
짠짠짠.
뭐야?
어, 다른 건가?
하원이 스티커 뭐야?
노란색.
어, 하원이, 아원이는
우와, 그럼 이거대로 나오나?
그거대로 나오나?
아원이야, 하원이.
아, 무서운데 갈색.
세 개가 다르긴 하다.
어, 잠깐만. 갈색이 시크릿인가?
따단,
따단, 따단, 따단.
따단, 따단.
여기는 새, 새 낀 거야, 여기. 여기 뜨는 곳이. 어, 그대로 나와!
그대로 나왔어? 어, 아니, 너 핑크였어?
어, 핑크야.
아, 그네.
근데 좀 이상하게 생겼어.
예쁘다.
아니, 근데 눈이 삐뚤어졌어, 이거.
우와!
와.
귀엽다. 눈 감고 있다, 하원이 거는.
잠깐만 줘봐. 잠깐만. 원래 머리 돌아가면은.
아, 하원아, 남거 어디 있어?
아, 대박. 여기. 스티커 대로 왔어.
자.
진짜네? 잠깐만 줘봐, 원아.
그리고 아주 오랜만에 용인에 있는 어린이 박물관에 찾아왔어요.
어, 어.
우와.
와.
놀이터도 있어, 여기.
아, 펭귄이다. 아. 하원아, 안 무서워?
연아, 여기 놀이터도 있대.
어디?
여기.
나 해볼, 해보고 싶어. 우와, 여기 들어가는 거야?
여기가 놀이터야.
하는 거야? 나도 하고 싶어.
하원아, 만지지 마. 언니 하고 있잖아. 언니 한다. 이끼가 있대. 잘 찾아봐.
나 이게 나왔는데? 퓨어밤이야.
갖고 있어. 이거 나와. 석이버섯이래.
우와. 야.
점프해줘. 들어가서 점프 점프해줘. 그래? 점프 좀 해줘. 우와. 우와. 또 들어가서 점프 점프 예. 오 진짜. 들어가서 점프해줄래? 점프해줘. 우와. 들어가서 점프해줄래? 점프 또 해줘. 점프. 우와. 우와.
인사한다.
인사한다. 가나보다 이제.
가지마.
가지마. 하트.
안녕 하네. 코 잔다, 코 자 이제. 한쪽 눈만 감아봐. <laughs>
이 진짜 이게 나냐고.
하원, 무슨 노래를 할 건가요?
어, 어, 토, 아, 고예드. 아빠 잠깐만, 나 이 옷 그냥 안 해볼래.
골든 할 거예요?
이상해. 하원이 잘해라. 하원이 잘해라. 하원이.
난 찍지 마, 아빠.
아이, 이제 안 올릴게.
응원상 받아.
우리는 행복한 가족이다.
엉덩이를
하나, 둘, 셋, 돌려. 오, 저러네. 오, 제법. 오, 여.
어때, 됐지?
어,
여기다 가방 여기다 놓쳐.
연아 봐봐. 아원이 하는 거 보니까 잘 됐지.
뭐야, 몇 바퀴 돌리는
하나, 둘.
이번엔 내 차례. 우와!
반죽을 묻혀 그러면 땜빵에 땜빵.
아빠, 나 더 아빠, 오늘 만들었어?
응.
뭐야 나.
오, 반죽, 반죽 다 필요해, 아빠.
연아, 뭐, 뭐, 뭐.
반죽 다 필요해, 아빠.
이거 그냥
반죽 다 필요해, 아빠.
어, 이렇게 뭉치라고. 이거 찌면은 야 국물 다 흘러나. 그냥 뭉쳐.
같이 할머니랑 같이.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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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여원이 생일이 며칠 전이었잖아, 그지?
근데 이게 뭐예요?